아래쪽. 사람. 여기, 사람. 안 돼.
나 이쪽 하나 보자.
보신가 본데?
어디 있는 거야? 한 마리는 어디 있는 거야?
한 마리 왔다 갔다 해요, 저기.
그냥 어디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? 안 보여.
킬, 끝.
다 죽은 거야?
예, 갑시다.
집에 들어갔어. 어디 있어?
앞에 차. 차 앞에. 나이스. 와우.
왜?
오. 이렇게 온다고?
아, 이례적이었어. <laughs>
쟤네 죽여야 되나?
아, 폭. 아, 폭. 씨.
뭐야?
어? <laughs>
차가 가네?
그러게?
<laughs> 차 <laughs> 가네?
저 탈라고 했던 거 가네? 반대쪽으로 들어갔다.
아! 그 뒤, 뒤, 뒤! 나이스. 역시 떡배.
그래. 왜 자꾸 움직였어?
아, 여기서 보일 것 같아요. 아, 포터에 가려져갖고 안 보여. 예.
빨리 타야 돼, 빨리 타야 돼. 빨리 타야 돼.
잘 가라. 아,
야, 온다, 온다. 뒤에 온다, 뒤에, 뒤에.
그러니까. 아,
아, 저기도 가네. 나도 오른쪽에도 있네. 왼쪽에도 있고. 차 없나? 어, 저 포터 타러 간다, 얘도. 너 어디 있냐, 근데? 어, 존나 위에 있네.
저 위에. 안 죽으려고.
<laughs>
쫄았어.
야, 씨, 너 어디 나 한참 찾았는데. 위에 있네, 씨.
<laughs> 개 쫄아가지고 낙하산 일찍 폈어요. 어? 발소리 뭐야? 어? 있고, 오른쪽에 있고, 저기 보인다. 대가리. 자, 아,
아씨, 긴장했어. 나 왜 까불어.
나이스. 엎드렸다.
어.
어?
<laughs>
밟아요! 아!
아우! 늦었어.
혼자야? 혼자야?
나 이거 솔로야.
니네 누군지 아니? 혼자야. 혼자야.
와, 이게 진다고? 저 돈다. 왼쪽으로 돌았다. 온다, 간다! 자, 빠르게.
역시 AK. Nice.
AI인데. 나이스. 자전거.
사운드 대가리 까야 되는데.
그렇죠. 그게.
이겨야 돼. 살릴 때고.
아, 나 여기.
굿.
곧 잘랐어.
어머, 어머, 어머!
어시, 스트.
뭐야? 차 온다. 오. 하나 더, 오른쪽 앞에, 앞에, 차 앞에.
잠깐만, 잠깐만.
지퍼 붙이지 않았냐?
아니요, 아니요. 저기 던졌어요. 길바닥에.
<laughs>
못 붙였어요.
아우, 참. <laughs>
저기 터지네. 아, 집요하다. 여기서 내릴까, 이제? 포토도 있고. 집에 있는 애도 나왔어요.
있어. 오케이.
아,
없어요. <laughs> 걔부터 뒤져. 그래서 확 깰렸어. 컨테이너 뒤에. 바로 앞에 있어.
음. 야, 씨.
아, 독일진이야.
아, 죽었어.
<laughs>